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땅파고입니다. 오늘은 반지 일 구역을 저희가 분석해 볼까 하는데요. 조금 생소한 구역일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들. 반지동 이십오 번지고요. 그리고 이 점 이만 제곱미터, 그리고 지금은 추진위 구성 승인까지 벌써 났습니다. 앞으로 조합 설립인가, 사업 시행인가, 관리 처분인가, 착공신고까지 그렇게 단계가 많이는 남지 않았어요. 창원시에서 제공한 자료를 같이 볼 건데 반지 일 구역 재건축 사업 보이시죠? 위치는 아까랑 동일하고요. 까치 일 차 아파트예요. 그리고 아직 건설사가 미정입니다. 미정. 곧 정해질 것 같고요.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까지 지금 최근에, 최근에 됐고요. 여길 보면 조합원 세대랑 일반 세대를 같이 합쳤을 때 총 오백이 세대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딱 두 세대만 분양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 일반 분양이 나올 거라서 청약 경쟁률이 정말 상당히 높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네, 여기서도 최소 기간을 칠 년으로 잡았네요. 칠 년으로. 네, 아마 상남동 꿈의 그린 아파트가 정말 빨리 재건축이 됐었는데 그만큼 여기도 속도가 조금 빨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가 지금 일반 세대가 많이 안 나오는 이유가 조금 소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는 점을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십일 평과 십이 평으로. 그러면 입지 분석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지도로 까치마을 일 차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고시된 면적은 이 점 이만 제곱미터였죠. 이 점 이만 제곱미터인데 여기 부분에 보면 교회가 있어요. 교회와 중앙도서관이 있어서 그래가지고 네, 이쪽 부분을 제외를 하면 이 점 이만 제곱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떤 모습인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기부터 네, 아파트를 봤을 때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조금 때가 껴 보이고 그 다음 좀 오래된 느낌이 팍 들죠. 네, 총 층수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으로 네, 창원시 아파트는 옛날에 같이 지어졌기 때문에 이런 오 층 아파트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 네, 지금 봤을 때 오 층을 정말 훌륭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조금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 옆에 아파트인 까치마을 이 차랑은 좀 비교가 되죠. 여기는 좀 층수가 높은 아파트고요. 십오 층 정도로 돼 보이고 여기는 오 층이네요. 이 옆으로는 우선 네, 지금 주차칸이 있습니다. 네, 쭉 둘러볼게요. 이렇게 네, 대지가 있고요. 주차장이 이렇게 있네요. 주차장 이런 형식이고 대각선 주차를 했습니다. 역시 옛날 아파트 느낌이 팍팍 나죠. 네, 좀 넘어가 보면 네, 이렇게 뒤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여기가 교회네요. 교회. 교회랑 놀이터가 이렇게 조금 분리가 되어 있고요. 한 바퀴 더 둘러볼게요. 교회를 옆으로 지나가다 보면 네, 아파트 안까지는 볼 순 없지만 여기가 지금 아파트 내 단지 상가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네, 쭉쭉 넘어가다 보면 여기가 이제 대로가 나오죠. 대로가 나와서 이쪽을 쭉 가다 보면 대원 일삼 구역이 나오고요. 꿈의 그림과 이쪽으로 가면 이제 유니시티 쪽으로 가는 방향이죠. 이 대로를 통해서 바로 교통이 정말 편하기 때문에 뭐 어디든지 접근성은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까지의 거리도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서 네, 길을 건너서 길을 건너야겠죠. 이쪽으로 길을 건너야겠네요. 길을 건너면 바로 학교가 나옵니다. 거리는 이백 미터 정도도 안 되는데 도보로 삼 분 정도 걸리네요. 여기서 좁은 횡단보도를 건너고요. 큰 횡단보도를 건너면 어린이 보호구역이 바로 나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쭉 가면 예, 등굣길이 나오겠네요. 등굣길 한번 가볼게요. 쭉 옆에 있는 네, 하천을 좁은 천을 따라서 가다 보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네, 여기서 바로 학교로 들어갈 수 있겠네요. 거리는 약 이백 미터 정도가 되었고요. 도보로 삼 분 정도니까 초등학생 입장에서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까지의 거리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중학교는 지금 이쪽을 통해서 네, 다시 도로를 건너야겠죠. 도로를 조금 많이 건넙니다. 여길 건너고 네, 이쪽으로 가면 봉곡중학교가 나와요. 봉곡중학교. 네, 봉곡중학교 옆에 경남교육청 유아교육원도 있고요. 한별유치원도 있네요. 거리는 육백 미터 정도가 되는데 네, 중학생이 되면 도보 팔 분 정도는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점이 있죠. 또한 이 대로가 차가 많다고 해도 신호체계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창원은 이렇게 중학생들한테도 위험한 도로는 아닐 걸로 판단이 됩니다. 몇 가지 큰 대로만 볼게요. 여기 큰 대로를 네, 건너면 되겠네요. 여기 봤을 때 전혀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분명 차들이 있어서, 어, 차의 통행량이 많긴 한데 이게 위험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이렇게 신호가 잘 되어 있죠. 네, 여기 대형마트를 눌러보니까 시티세븐몰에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시티세븐몰만 가면 뭐 쇼핑이든 아니면 영화든 아니면 대형마트까지 다 해결이 되겠죠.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방향이 있고요. 네, 이렇게 가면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또 이 아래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래로 가게 된다면 네, 이 정도로 걸리게 되네요. 여기에 에너지관리공단 지역본부도 있는 걸 보니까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거주할 수도 있고 또 이쪽에도 거주할 수가 있겠죠. 지금 봤을 때 엄청 괜찮죠. 이 안에 뭐 스피드메이트니 뭐 투썸이니 씨지브이 그리고 명품수선, 롯데마트에 그다음 음식점도 정말 많습니다. 카페도 많고 은행도 있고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이 안에서.
주요 상권까지의 거리도 알아볼 건데요. 다만 이 주변은, 지금 이 주변은 주택단지나 아니 아파트가 별로 없었죠. 그래서 많이 음식점 같은 거는 많이 없습니다. 음식점을 눌러보면 이제 주요 상권들이 어디에 형성되어 있는지 저희가 알 수 있겠죠. 이쪽 부분도 조금은 있긴 하지만 네, 여기 명곡동 주변이 더 많아 보이고요. 또한 상남동을 빠뜨릴 수가 없죠. 상남동. 그래서 여기까지 거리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네, 이쪽 도로를 통해서 네, 명곡동에 있는 상권까지는 일 점 오칠 킬로미터, 네, 충분히 가깝죠. 그리고 여기는 네, 창원대로를 통해서 가면 창원시청을 통해서 상남동까지는 이 점 팔칠 킬로미터, 약 삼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도보로도 사십이 분이지만 차로는 엄청 가까운 거리예요. 여러분들 상당히 입지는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여기에 있는 대원동보다는 상권의 크기가 지금 아파트 자체에 있는 상권의 크기가 작죠. 반송 대동 아파트랑 까치마을 이 차, 일, 이 차가 있지만 네, 여기는 다, 해, 다 해도 여기가 분양이 된다고 해도 이, 삼천 세대 정도로 보이지만 여기 이제 나중에 뭐 사, 오천 세대가 될 거니까요. 그럼 조금 상권의 크기가 달라지겠죠. 그것까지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격 분석 같이 한번 해볼게요. 호갱노노 앱을 통해서 십일 평, 십이 평으로 돼 있는 걸 저희가 알 수 있고, 십이 평이 사백오십 세대예요. 십일 평은 오십 세대고 총 오백 세대로 용적률 백삼 퍼센트, 백삼 퍼센트 정말 훌륭하죠. 건폐율 이십일 년, 딱 삼십이 년 차가 됐는데 벌써 단계는 조금 나갔고요. 네, 그렇다면 여기 중학교 가까이 보이시죠? 여기를 누르면, 여기를 여러분들 누르시면 지금 특목고 진학 학생 수는 총 네 명 정도로 알 수 있습니다. 창원 도시 자체가 학부열이 되게 높은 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지금, 네, 지금 이쪽 점점 안으로 들어갈수록 특목고 진학 확률은 조금 높아지지만 앞으로 이쪽이 예, 일반 분양이 되고 또 조금 소득이나 아니 생활 측면에서 높아진다면 또한 그 부분은 개선될 수가 있겠죠. 십일 평의 거래 사례부터 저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봤을 때 너무 그래프가 엄청 무섭게 올라갔죠. 이때 사셨던 분은 갭 오천으로 지금 이미 일억 정도를 네, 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거래는 이억에 됐는데 평균은 일억 구천칠백오십이고 전세는 삼천으로 갭이 일억 육천칠백이에요. 네, 퍼센테이지로 십오 퍼센트니까 돈 있는 현금 부자들이 살 수 있는 아파트가 되었네요. 또 십이 평은 지금 네, 일억 구천팔백이고요. 이억을 넘었죠. 그리고 전세는 사천육백, 총 갭은 일억 오천 정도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구 타입이고 오 층까지 있었죠. 네, 아까 알려드린 대로 지금 공시지가는 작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이죠. 칠천백십만 원. 그러니까 공시지가 일억이 넘지 않죠. 내년에도 여러분들 지금 구천구백사십칠만 원으로 오십만 원 차이로 지금 일억을 넘지 않았어요. 앞으로 여기는 다주택자들의 네, 타겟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네, 지금 여기가 지금 창원이 성산구로 지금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여 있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요. 입주자분들 혹은 투자자분들이 글을 써놨겠지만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풍수지리에 의한 까치의 평가, 배산임수, 산이 있고 뭐 <laughs> 여기 여기를 뭐 강이라고 표현을 하셨네요. 배산임수 앞에 강이 있고 전저후고 앞은 낮고 뒤는 높아서 채광과 뷰가 좋네요. 그리고 까치는 입구는 좁지만 들어가면 큰 땅이 보입니다. 라고 네, 이렇게 해주셨고요. 조용하고 앞에 하천이 있어 산책하기 좋다. 실거래 오늘 이 점 이오가 갱신했는데 여기 너무 조용하네요. 등등 네, 여러 가지들이 있네요. 까치 독수리되다 라는 네, 닉네임 되게 특이하신데 재건축 사무실은 지에스 자이를 목표로 두신 건가요? 네, 자이 마크색이랑 같네요. 자이 원래 약간 이런 청록색 같은 기, 느낌이죠. 네, 이런 청록색 같은 색깔이죠. 네, 그런데 여기는 지금 경축해서 되게 비슷한 색깔, 색깔로 해서 이제 자이를 조금 원하시는 느낌이 듭니다. 네, 어느 정도 이미 추진이 된 상태여서 까치 아파트가 대지 지분은 어느 정도 되는지 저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최근 낙찰가는 칠천칠백 엄청 낮게 받으셨네요. 십구 년 사월 십일이었고요. 지금 이미 단기로 매도를 하지 않으셨다면 이미 일억 이상의 차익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입찰자 수는 역시 아홉 명이었고요. 네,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네요. 용도지역 이종 일반 주거지역 체크해 주시고요. 면적은 만 팔천이 아니라 이 점 이만 제곱미터입니다. 고시된 대로 지세는 평지고요. 네, 그렇다면 같이 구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저희 총 몇 세대였죠? 총 세대수는 오백 세대였습니다. 이만 이천을 저희가 네, 다시요. 이만 이천을 저희가 오백으로 나눠보고요. 그리고 다시 나누기 삼 점 삼을 해보면 약 평당 네, 네, 세대당 십삼 점 삼 평을 저희가 네, 보유하고 있다고 알 수 있습니다. 평수가 십일 평, 십이 평으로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십일 평은 십이 점 몇, 그리고 십이 평은 뭐 십삼 점 몇 이 정도로 가지고 있겠죠. 네, 그렇다면 추후에 여기가 이제 대형 평수를 분양받으려고 했을 때 분담금이 조금 많이 들어간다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분양이 이 세대밖에 없어서 앞으로 분담금을 좀 줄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마 조합원 분들은 네, 건축비 그대로 네, 계약 면적 곱하기 건축비만큼 이제 그만큼 돈을 낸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평당가는 얼마 정도가 될까요? 다, 다른 분들의 의견을 물어봤을 때 약 육백오십만 원에서 네, 육백에서 육백오십만 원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던데요. 그만큼 물가는 계속 상승을 하니까 아마 이 정도를 분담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 면적은 자기가 원하는 평수에 따른 네, 계약 면적에 따라 다르겠죠. 네, 까치 아파트 한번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선 대지 지분은 십삼 점 삼 평이었다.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거리는 이 분, 그리고 여기까지 중학교까지 거리는 약 육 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네, 시티세븐에 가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었고요. 또한 영화관이 시티세븐 안에 있었죠. 그것은 중요한 척도입니다. 영화관에 따른 아파트 값의 상승 또한 네, 주변에서 경기도나 서울에서는 증명된 바가 있으니까요. 네, 이상 창원 까치마을 일 차 아파트 분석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아파트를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